몇몇 분들이 2016년 금리 인상은 지금과 많이 다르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1954년부터 지금까지의 금리 인상 시기에 S&P 500 연평균 수익률을 가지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웅덩이매매법 2배 레버리지 ETF 장기 투자자 디벨롭몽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지금 미국 증시가 횡보하고 있고 하락하고 있는 악재, 인플레이션, 금리 인상 양적 긴축에 대한 현재 상황을 정리해 드리려고 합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지난주 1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된 후 미국 증시가 급락을 했었습니다. 예상치보다도 더 높은 상승률을 보이면서 40년 만에 최대 상승률을 기록한 겁니다. 발표 직후 시장에서는 금리 인상 횟수와 3월 금리 인상 폭을 25bp가 아닌 50bp 인상을 전망하는 모습을 보였는데요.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2021년 2월부터 현재까지 계속 급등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즉 물가가 잡히는 모습이 전혀 안 보이자 시장에서는 현재 연준이 굉장히 뒤처져 있다고 말하는 전문가들도 많습니다. 특히 지금 부정적인 관점을 가진 의견을 보면 에너지 가격이 계속 오름세를 보이고 있다는 부분과 차량 비용 역시 생각보다 둔화 없이 제자리에 있고 거주 비용이 오르고 있다는 점이 향후 물가 상승세가 계속 나타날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는 겁니다. 원래 많은 전문가들이 2월, 3월이 인플레이션의 피크일 것이라고 전망했는데요. 이 데이터들을 봤을 때 좀 더 지속될 수 있고 좀 더 상승할 수 있다고 시장은 받아들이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다들 아시다시피 세인트루이스 연은 총재 제임스 불라드가 3월 50bp 인상 그리고 7월 1일까지 100bp 인상해야 한다고 언급하면서 시장의 우려를 확신으로 바꾼 건데요. 이런 상황이 벌어지자 일각에서는 연준이 월요일에 금리 인상을 하기 위해 긴급 회의를 한다는 루머까지 나왔었습니다. 이게 연준 홈페이지에 2월 14일에 미팅이 예정되어 있다는 공지를 보고 루머로까지 번진 건데요. 다행히 블룸버그에서 사실이 아니라는 기사를 내면서 시장은 그나마 어느 정도 안도한 모습입니다. 제임스 불라드의 강한 발언으로 인해 회색바의 기존 예상치가 파란색 바로 전망이 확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고, 즉 시장 전망치가 3월에 50bp 인상할 확률 98.6%까지 갑자기 급등한 겁니다. 그나마 현재는 다행히 25bp 인상이 50.8%이고 50bp 인상이 49.2%인데요. 그만큼 지금 시장 전망도 25bp, 50bp 예측이 불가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기존에는 연 5회, 6회 금리 인상 확률이 가장 높았는데 CPI 발표 직후 그리고 제임스 불라드의 발언 후 연 7회 인상 확률을 가장 높게 전망했고, 심지어 가장 낮았던 연 8회 금리 인상 확률도 높게 올라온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그나마 다행히 지금은 연 5회 인상이 91%, 그리고 연 6회 인상이 66%로 논란 부분을 조금 가라앉힌 모습입니다. 1월 소비자 물가지수 CPI 발표 직후 월가의 전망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먼저 시티그룹은 3월에 50bp 인상할 것으로 전망했고, 그 이후 5월, 6월, 9월, 12월에 25bp 인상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그리고 골드만삭스 역시 3월 50bp 인상을 전망했고 올해 금리 인상 횟수를 기존 5회 전망에서 7회 전망으로 상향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모건스탠리인데요. 모건스탠리는 올해 금리 인상을 6.5회 인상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월가가 점점 강한 긴축을 전망하고 있고 거기에 연준 역시 작년보다 점점 강한 긴축을 얘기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시장이 더 놀라는 모습이고요. 과거 2015년부터 2018년 금리 인상 시기에 나스닥 주가 흐름을 가지고 왔습니다. 왼쪽부터 보시면 금리 인상을 예고한 후 파란 원을 보시면 한번 급락하는 주가 흐름이 보입니다. 마치 지금의 모습과 비슷한데요. 지금 상황도 금리 인상을 예고했고 아직 금리 인상을 시작하지 않았죠. 그리고 잠시 반등 주는 척하다 첫 금리 인상이 시작되었고 이때 시장은 크게 하락했습니다. 나스닥은 16% 하락을 보여주었기에 200 QLD는 거의 30% 정도 빠졌다는 건데요. 지금 과거 저 패턴을 보고 많은 투자자분들이 3월 16일 이후 바닥을 보고 투자하자는 의견이 많은 겁니다. 과연 투자자들의 생각대로 찐 바닥은 첫 금리 인상 발표 이후에 나올 것인지 지켜보면 좋을 듯 합니다. 과거를 보면 단기적으로 급락은 있었으나 결국 금리 인상 시기에 미국 증시는 상승을 보였습니다. 몇몇 분들이 2016년 금리 인상은 지금과 많이 다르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그래서 1954년부터 지금까지의 금리 인상 시기에 S&P 500 연평균 수익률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걸 보시면 그런 말을 못 하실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금리 인상은 단기적으로 몇 달 동안 혹은 1년 정도는 횡보와 큰 변동성을 보일 수 있지만 결국 개인 투자자의 무기인 시간을 활용한다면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이슈라는 겁니다. 뭐 이번이 운이 나쁘게도 저기에 딱 한 번만 보이는 파란 바 1972년부터 1974년처럼 하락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률적으로는 결국 금리 인상 시기에 S&P 500의 연평균 수익률은 상승이었다는 겁니다. 나스닥 200 QLD의 15년 차트를 보면 항상 말씀드리지만 리먼 브라더스, 미중무역 갈등, 코로나 바이러스와 같은 대폭락장을 만났던 2배 레버리지 QLD입니다. 나스닥이 반토막 나면 QLD는 대략 고점에서 마이너스 80% 정도 하락합니다. 코로나 때 QLD는 고점에서 마이너스 50% 하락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이걸 버틸 자신이 없다면 1배 QQQ와 SPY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 두 종목이 사실상 가장 좋은 종목입니다. 저는 각오하고 2배에 투자하고 있는 거고요. 저 MDD를 버틸 각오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열매를 얻을 겁니다. 당장 몇 년 뒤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길게 보고 투자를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오를 땐 즐기고 매년 몇 번이고 찾아오는 조정장, 이 웅덩이에서 줍줍하는 오줄웅줍하는 투자자가 되자고 말씀드리고 있는 겁니다. 왜냐면 가장 좋은 종목들을 골랐으니 멘탈과 심리를 컨트롤해야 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남들 다 공포에 떨고 있는 지금, 많은 트레이더들이 하락장의 시작이라고 떠드는 지금, 이럴 때 웅덩이 매매법 매수 타이밍마다 원칙대로 분할 매수하는 겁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 새로운 한 주 화이팅 하시고 내일 영상에서 뵙겠습니다.